마을 살리기 프로젝트 살러온, 마을을 살리러 온, 마을에 살러온 귀농어 산촌인들을 만나러 갑니다. 인구 절벽, 지방 소멸은 가라, 살러온! 자, 제가 홍성에 나왔습니다. 홍성하면 지금 귀농의 메카라고 불리는 곳인데 이곳에서 오늘 만나볼 두 주인공이 아주 특별합니다. 특별한 작물과 특별한 스타일로 귀농하신 분들이라고 하는데 특별한 분들이라면 저랑 잘 어울려요. 제가 아주 특별하니까요. 갑시다! 살러온! 봄날의 따뜻한 햇살을 즐기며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갑니다. 여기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저는 홍성의 첫 번째 지킴이 맞으시죠?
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홍성에서 약용식물을 농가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약용식물을 직접 재배하는 그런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귀농 7년차 김종삼 지킴이를 소개합니다. 건강에 좋은 약용식물을 재배하는 지킴이. 요즘은요, 엄나무 순이 올라오는 시기라고 하네요.
이게 그 백숙에 넣는 엄나무군요.
아, 뭐 백숙뿐이겠습니까? 속껍질이나 뿌리를 이용해서 술을 담그거나 약재로도 쓰인답니다.
여기 있는 것도 똑같은 엄나무예요.
네.
근데 표준으로 할 때는 음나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나무에 가시가 없어요.
네. 그러네.
저희가 재배하는 거는 가시가 없는 음나무.
다른데? 네.
그 이유는 가시가 있다 보면은 저게 이제 우리가 순을 채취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네.
가시가 막 있으면 그 따기가 힘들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가시가 없이 재배를 하게 되면 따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그다음에 나무를 키우지 않고 작은 높이가 낮은 상태에서 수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지를 통해 가지고 나무를 낮게 해서 재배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오. 자, 귀농 비법 배우기. 그 첫 번째는 용도에 맞는 작물을 키우는 겁니다. 약용작물은 나뭇가지나 잎을 주로 쓰기 때문에 묘목 관리부터가 아주 중요한데요. 요즘 같은 이 봄철이면요, 겨울에 죽은 나무를 캐내고 그 자리에 다시 건강한 묘목을 심어야 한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순식간에 뽑으시고 순식간에 다시 심으셨네요. 아니, 근데 지금 저는 차이를 모르겠는 게 얘도 잘 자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뭘 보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판단하는 거예요?
우선 첫 번째 하나는 여기 보면 몽오리가 지금 안 올라오고 있거든요. 물을 위로 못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수분을.
아.
그 이유 자체는 결국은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뿌리가 이렇게 썩어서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네네. 아,
특히 엄나무 같은 경우는 특히 물이 취약하기 때문에 물 빠짐이 아주 좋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두둑을 만들어서 그렇게 했는데 저희가 원치 않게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비가 좀 많이 왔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 속에서 물이 좀 많은 그 지역이 아닌가 이제 그런 판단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예민한 엄나무의 특성을 공부하고 자주 살피는 일, 건강한 약재를 얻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런데 김종삼 지킴이 이렇게 약용식물을 재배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술을 엄청나게 좋아해서 늘 그 간에 대한 그 안 좋은 병원에서 어떤 진단을 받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귀농을 하게 되면 특별하게 어떤 그 돈을 위한 뭐 이런 그런 작물보다는 약이 될 수 있는 작물을 재배해야 되겠다라는 그 결심을 오래전부터 사실 갖고 있었고,
자, 이번엔 비닐하우스 안에 구기자 나무를 살피러 갑니다.
이 구기자도 굉장히 좋은 약재죠.
맞습니다. 봄을 맞아서 구기자 나무에도 순이 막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오.
아, 그 엄나무에 구기자까지 정말 다양한 약재를 키우시네요.
그러게요.
그렇죠. 그렇게 농가 소득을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음나무랑 구기자랑 그리고 아까 어떤 것도 하신다고 하셨죠?
참죽나무, 눈개승마, 잔대, 고추 이 모든 작물을 유기농으로 재배합니다. 그래서 저희 농장은 절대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오. 자, 더 건강한 약용작물 재배를 위해 유기농법을 고집하는 지킴이. 특히 물에 미생물을 섞어서 식물에 주는 농법을 주로 한다는데요. 미생물이 영양제 역할을 해준답니다. 와, 근데 이런 거를 다 섞어서 주는 거예요?
네, 그래야 건강하죠.
사람들 그 영양제 이것저것 먹듯이 많이 넣으시네.
맞습니다. 네.
자, 미생물 관주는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을 받은 방법인데요. 식물들의 상태가 확실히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자동화 시스템의 활용으로 인력과 시간 절약에도 효과적이랍니다.
유기농은 글자 그대로 신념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유기농을 이용해서 농작물을 재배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이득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얻으려고 하면 유기농 농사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유기농은 나도 먹고 내가 먹은 건강한 거를 또 우리 고객이나 주변들한테 나눈다.
약용식물 재배에 진심인 지킴이. 연구회를 조직하는 동시에 약용식물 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며 정보 교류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자, 김종삼 지킴이는요, 씨앗의 발아부터 판매까지 모든 과정을 혼자 해내고 있는데요. 지금은 기력 회복에 최고라는 눈개승마 씨앗을 발아시키는 시기랍니다. 키우는 작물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요, 이렇게 작업이 계속해서 이어지더라고요.
그러게요. 이 눈개승마는 나물로 주로 먹죠?
아, 맞아요. 봄과 여름에 노곤하고 기력이 딸릴 때 이만한 약용식물이 없답니다요.
자, 우리 대표님, 이렇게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정성스레 키운 약용작물들 어떻게 이 판로가 어떻게 되나요?
예, 100% 다 직거래로.
아, 전부 다요?
아유, 전혀 저희는 재고를 하는 게 없습니다.
와.
우와.
예, 그만큼 고객들이 저희 작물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그다음에 저희가 시작부터 끝까지 재배하는 거를 저희가 블로그나 SNS 통해서 홍보를 하고 있고, 그 내용을 다 보고 그에 대한 인정의 대가로 100% 다 직거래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셨죠? 정말 좋습니다. 약용작물 많이 드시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약용식물의 건강한 기운을 가득 받고 이제 두 번째 지킴이를 만나러 갑니다. 여기 카페잖아요. 여기 들렀다가요? 아, 뭐 하나 마시고 가자고? 아, 감독님 쏘는 거예요? <laughs> 시원한 거 하나 마시고 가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재희 씨 아닙니까?
네.
어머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번 주인공이 저라고 하던데?
아, 뭐야? <laughs> 아, 두 번째 주인공이세요?
네네네.
설렜어요, 지금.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잠깐만, 카페 그러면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카페 운영과 유기농업을 동시에 이태호 지킴이를 소개합니다. 옛집을 고쳐 만든 아담하고 아기자기한 카페. 자세히 보니까 하나하나 공을 들여서 고친 티가 나더라고요.
맞아요. 요즘 이런 감성이 또 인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와, 여기 들어와서 보니까 되게 특이하고 예쁜데요?
예, 예.
이거 어떻게 차리게 되신 거예요?
예쁩니까? <laughs> 먼저 고맙습니다.
네, 너무 예쁜데? 네.
아, 저희 원래 귀농하면서 이제 올해 이제 5년 차인데 빈집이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걸 좀 부수기 너무 아까워서 좀 살려보자. 이렇게 해서 저희 공대 여신이라 불리는 제 아내와 제가 <laughs> 1년 동안
네.
오, 와.
수리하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실제 별명이래요. 공대 여신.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귀농한 지킴이. 부부가 함께 애정을 쏟으며 집을 고쳤다는데요. 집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한 덕분에 아늑한 느낌은 2배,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겠더라고요.
자, 네네.
그럼 대표님, 제가 그럼 오늘 여기서 알바를 정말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아까 보니까 알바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네. 오늘 블루베리 물하고 비료 주는 날인데 한번 같이 해보시렵니까?
아, 블루베리 농사를 하세요?
네네.
아유, 그렇지. 살러온이다 보니까 나가면 됩니까?
네네. 아, 예, 이렇게 하시죠.
농사 먼저. <laughs> 카페에서 쓰는 식재료는 내 손으로 재배한다.
네.
첫 번째 귀농 비법입니다. 유기농법으로 재배한 작물 덕분에 자급자족이 가능해서 재료비도 절감하고 손님들에게 질 좋은 메뉴를 대접할 수 있다는데요.
아니, 무엇보다 주인장이 직접 재배한 농작물로 만든 거면요. 믿고 먹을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요?
6, 7, 8월 달에서 뭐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이 있는데 저희는 세 개 다 섞어놨습니다.
네. 네.
여기는 실제 수확보다는 이제 가게 사람들 드시고 남는 건 저희가 가게 쓰고 저희 농장은 한 4km 떨어진 곳에 또 있고요.
아, 저는 이게 취미로 약간 힐링을 위해서 카페 운영하면서 같이 이렇게 키우시는 건 줄 알았더니 여기서 키워서 바로 메뉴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네. 네네. 예, 그렇죠.
아, 그럼 더 맛있겠다. 눈으로 또 보이잖아요, 고객분들께서도.
예, 예. 애기들은 그냥 막 따먹습니다.
때론 체험 농장으로도 활용 가능한 수확 현장. 손님들에게 음료만 대접하는 게 아니라 농사의 기쁨도 나눌 수 있어 흐뭇하답니다.
도시에 있는 분들은 만들어진 그런 공산품이라든지 아니면 수입산도 쓰고 정말 다양하고 이쁘고 화려한 그런 디저트나 음료수를 만드는데, 저희는 여기 시골 면단위에 있으면서 조금 수수하면서도 좀 정직하게 직접 수확한 농산물을 바로 먹으면 더 맛있고 그렇죠. 딸기 같은 경우도 유통기한이 거치면서 먹게 되면 이제 약간 좀 말랑말랑해지는데 실제 바로 따서 먹으면 굉장히 과육이 단단하고 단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에 비료를 다 준 후에 이동한 곳은 딸기 농장. 카페에 딸기가 필요하다고 하시길래 열심히 따봤습니다. 제가 또 이 농촌 전문 리포터로서 활약을 하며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 아니겠어요?
네.
딸기 따는 거 정말 쉽고 재밌어요. 아, 카페 메뉴에 쓰려고 이거 다 따시는 거죠?
그죠?
예, 그렇죠.
아, 그럼 이것도 다 대표님 거예요?
<laughs> 아우, 제가 이렇게 많이 일을 하면 어우, 지금 살 빠져서 못하죠.
누구 건데요, 이거?
<laughs> 여기는 저희 구항면인데 구항면에서 청년이 운영하는 딸기 농장입니다.
아.
자, 이태호 지킴이의 또 다른 귀농 비법은 지역 청년 농부들과 협동하며 상생하는 겁니다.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다양한 일을 함께 해나간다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농산물 판매를 돕는 겁니다.
와, 진짜 이 지역 농가에 도움이 많이 되겠는데요?
원래대로 이게 유통이 되면서 한 4, 5일 정도 된 걸 제가 사는데 지금은 뭐 보관기간도 4, 5일 늘어났을 뿐더러 그냥 사실 딸기 입살 때 살 필요 없이 <laughs> 오면은 제가 맛있는 것도 집에 가져갑니다.
네.
네.
이렇게 지역과의 상생이 좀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상생이 돼버렸네요.
혼자서는 외로웠을 농촌 생활, 청년 농부들과 협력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엔 커뮤니티도 만들어서요, 농작물 재배 연구와 마을 사업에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배워서 저도 공대 나와가지고 진짜 부산에서는 뭐 어떻게 보면 식당만 했었는데 공연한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젊은 친구가 이런 이상을 가지고 이런 꿈을 펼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농업 기반에서 창업하는 친구들 보면은 아, 이 친구들이 그래도 우리 옆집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교류를 지금은 제가 찾아다니는 편이죠. 네, 많은 도움도 되고요.
귀농 비법도 다 배워봤겠다. 카페에 들러서 제철 메뉴 맛을 한번 보기로 했는데요. 방금 따온 딸기로 빙수를 만들어 주신대요.
아, 요즘 딸기 빙수, 뭐 딸기 라떼 진짜 맛있거든요.
와. 그니까요. 아, 근데 이렇게 해서 남는 게 있나요? 거의 재료 다 넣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유, 뭐 이게 바로 로컬 푸드의 힘 아니겠습니까?
와. <gasps>
배송비와 인건비를 많이 절약한 덕분에 이렇게 푸짐한 빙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와. 아우, 시식 타임 때 표정이 역시 달라지셨어요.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이구!
홍성! <laughs> 와! 어우, 달다.
네.
너무 맛있다. 너무 시원하다.
아니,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럼요. 얼마나 싱싱한데요. 진짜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행복했습니다. 이태호 지킴이 최고예요. 홍성 딸기도 최고예요. 자, 대표님 정말 잘 먹었습니다.
네.
자, 우리 대표님. 귀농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뭘까요?
제 생각에는 도전이다. <laughs> 네.
도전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아직 도전 중입니다. <laughs> 예, 항상 겸손하게.
아직 도전 중이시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보셨듯이 이 젊은 감성으로도 또 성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보고 계시는 우리 젊은 청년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세요! 독특한 작물과 방식으로 꿋꿋하고 듬직하게 귀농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두 지킴이. 앞으로도 홍성의 농촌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주세요. 김종삼, 이태호 지킴이 파이팅입니다!